탱탱아놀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어느 말레이시아의 말라야 대학교 가는 중입니다. 표지판 나왔어요. 500m 남았어요. 어? 바나나네요. 보여요? 바나나. 여기 밑에 있어요. 나무에. 바나나. 형 밑에 나무가 모이고 있어요. 더 갈게요. 말레이아 대학교 도착했습니다. 말레이아 대학교는 말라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공부도 잘해야 되고요. 왜냐면 말라야 대학교니까요. 이제 다이어트 해야 됩니다. 왜냐면 말라야 대학교 못 들어갑니다. 왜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말라야 됩니다. 좁죠. 그러니까 사람들 못 들어가요. 대학교 안에 있는 농구장입니다. 사람 진짜 많아요. 말라야 대학교 농구장 옆에 축구장도 있네요. 여기 나무가 하도 많아가지고 모기도 엄청 많습니다.